경기도의회 의장 송한준입니다. 이재명 도지사와 이재정 교육감을 비롯한 경기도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이곳 민의의 전당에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일상의 평화를 앗아간 지 두 달이 지났습니다. 우리 경기도의회는 발병 초기부터 비상대책본부를 꾸려서 현장의 어려움을 챙기고 있습니다. 특히 재난재해에 취약한 사회적 약자를 세심히 살피고 있습니다. 의회 집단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출입관리 시스템도 가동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의회 도의원과 공직자가 십시일반 모금한 성금을 적십자를 통해 대구 경북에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전염병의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우리는 잘 극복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 헤쳐나가리라 믿습니다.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누구보다 더 헌신하고 계시는 이재명 지사님과 이재정 교육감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현장에서 수고하고 계시는 의료진, 방역 전문가, 공직자, 자원봉사자분들께 이 자리를 빌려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합니다. 경기도의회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전염병 확산 방지 못지않게 경제 생태계가 파괴되는 현상을 매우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추경 예산안의 심의를 위한 원포인트 임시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병 대응과 민생 안정 및 지역경제 회복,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 지원을 위한 추경 예산안을 꼼꼼하게 살피고 신속하게 확정 짓겠습니다. 앞으로도 집행부와 머리를 맞대고 상식을 뛰어넘는 적극적 재정으로 전염병도 멈추고 민생도 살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우리 국민은 그동안 어떠한 어려움도 슬기롭게 극복해 왔습니다. 그런 불굴의 의지는 가장 강력한 면역력이고 밝은 미래를 여는 원동력입니다.
태양을 맞이하는 터널 끝에 서 있습니다. 조금만 더 힘을 냅시다. 도민의 대의기관인 경기도의회가 늘 여러분 곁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송한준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이천이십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의 심의 의결을 요청드리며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도민의 건강과 안전뿐 아니라 삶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전대미문의 경제 위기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감염병의 급격한 확산을 막기 위해서 경기도가 철두철미한 방역태세를 갖추고 사력을 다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곳곳에서 소규모 집단 감염이 잇따르고 있는 실정입니다. 코로나십구발 위기 극복을 위한 정부의 추경이 지난 십칠 일에 의결됐습니다. 경기도의 이번 추가 경정 예산안은 정부의 추경 기조에 신속하게 발맞추는 한편으로 도 자체적인 대응책을, 대응책을 추가로 마련해서 한시라도 빨리 민생을 안정시키고 방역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두었습니다. 아울러 코로나십구에 가려져 있지만 여전히 심각 단계에 놓여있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 방역을 위해서 국고보조사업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의 주요 내용을 자료 순서에 따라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조 편성 개요를 봐주십시오. 이번 추경 예산안의 규모는 이천이십 년 본예산보다 일조 천구백십칠억 원이 증가한 이십팔조 이천삼백억 원입니다. 증가분 일조 천구백십칠억 원은 모두 일반 회계 예산에 반영됐습니다. 사 쪽입니다. 세입 예산에는 이천십구 회계연도 결산 결과를 반영해서 순세계 잉여금이 사천육백사억 원 증가했습니다. 또 정부 추경에 따른 국고보조금 등 의존재원 오천칠백이십팔억 원, 특별교부세 육십사억 원을 포함한 지방교부세 이백십사억 원, 망포 사지구 기반시설 부지 등 공유재산 매각에 따른 세외수입 천삼백칠십일억 원 증가를 각각 반영했습니다. 세출 예산에는 결산 결과에 따른 법정경비 삼천이백십억 원, 재정안정화기금 전출금 등 재무활동 삼백십팔억 원, 정부 추경 등 국고보조사업 육천구억 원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도 자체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민생안정과 지역경제 회복을 위해 십오 개 사업 천육백팔십육억 원을 투입합니다. 생계에 직격탄을 입은 도민들을 위해서 극저신용자 소액대출에 천억 원, 취약계층 긴급지원에 오백억 원을 각각 편성했습니다. 특히 저신용자 무심사 소액대출은 당장 소액의 생계비 마련조차 불가능하지만 기존 지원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극저신용자에게 최소한의 생존권을 보장하기 위하여 고육지책으로 마련한 정책입니다. 아울러 청년 일자리 사업에 칠십팔억 원, 노인 일자리 지역화폐 지급에 사십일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육 쪽입니다. 둘째, 코로나십구발 경기 침체로 큰 타격을 입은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지원을 위해서 구 개 사업에 사백오십칠억 원을 반영했습니다. 중소기업 육성기금 전출금 등 중소기업 자금 관련 사 개 사업에 삼백칠억 원을 편성했고, 전통시장 활성화에 육십오억 원, 소상공인 경영환경 개선 및 판로 지원에 육십일억 원 등을 반영했습니다. 셋째로, 코로나십구의 장기화 국면을 맞아서 감염병 대응체제를 더욱 강화하기 위해서 여덟 개 사업에 백육십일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병 전담병원 운영 지원 백이십오억 원, 역학조사활동 지원 이십이억 원, 병원체 검사와 시험연구 운영 지원 구억 원, 예방적 코호트 격리시설 운영 지원 사억 원 등을 반영했습니다. 칠 쪽 특별회계 및 기금 운용 계획입니다. 특별회계는 변동이 없으며 중소기업 육성기금 등 삼 개 기금이 본예산 대비 구백이십억 원 증가했습니다. 존경하는 송한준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번 추경은 감염병 위기 또 그로부터 파생된 경제 위기로부터 우리 도민의 삶을 하루빨리 회복시켜 드리기 위해서 긴급하게 추진하는 추경입니다. 도민의 건강과 안전은 물론 지역경제 회복을 위한 이번 추경이 적재적소에 제대로 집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안의 시급성과 중요성을 고려해서 원안대로 심의 의결해 주시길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교육감 이재정입니다. 존경하는 송한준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지난 삼월 이일 이후 저희 경기도교육청은 모든 학교가 휴업에 들어갔습니다. 휴업 기간 동안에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만 의장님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께서 저희 교육청과 교사와 학생들과 학부모들을 위해서 협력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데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 먼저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어, 저희들은 학생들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여러 의원님들의 협력 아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가 급속히 확산되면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지난 십이일 기에 팬데믹을 선언하며 코로나십구가 세계적 대유행 상태에 들어섰음을 공식적으로 인정하였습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확진자 수 증가세는 진정되고 있으나 아직도 엄중한 상황이며 전국적인 확산 방지에 비상한 대응이 요구되는 실정입니다. 먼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경기도민 여러분, 특별히 소상공인이나 자영업 하시는 여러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사상 초유의 개학 연기에도 적극적인 협조를 해주시는 학부모님들과 학교 현장의 교직원들에게도 진심을 담아 고마움을 전합니다. 아울러 코로나십구를 이겨내기 위해 헌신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계신 의료진과 방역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와 개학 연기 등으로 인한 학교 현장의 혼란을 줄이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학교 감염원을 원천 차단하기 위해서 개학을 앞두고 교실 방역을 주기적으로 실시하고 손소독제 비치, 예비용 마스크 준비, 열화상 카메라 배치 등 학교 방역망 구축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개학 연기에 따라 변경된 학사 일정과 그에 수반되는 각종 교수 학습 계획 및 학교 현장의 일정 변경 등에 대해서도 신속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송한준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경기도교육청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이천이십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예산안을 제출했습니다. 경기도민과 경기도의회 의원 여러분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고 이해와 협조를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추경 예산 규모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본예산 십육조 사천육백오십 원, 십육조 사천육백오십억 원보다 이천삼백구십오억 원이 증가한 금액을 편성하였습니다. 세입 예산은 총 이천삼백구십오억 원으로 중앙정부 이전 수입 이천삼백칠십칠억 원과 기타 이전 수입 십팔억 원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세출의 주요 내용으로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고 학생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총 사백이십팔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 각급 학교 및 행정기관, 방역 물품 구입 및 소독비 지원, 마스크 및 열화상 카메라 구입 비용으로 삼백팔억 원을 편성했으며 학원 및 교습소 삼만 삼천구십일 개소에 손소독제 구입 지원 비용 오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휴원으로 인한 사립유치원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한 재정지원 예산도 편성하였습니다. 연초 학급 운영비를 오십만 원에서 학급당 이십삼만 원을 추가 편성하여 지원할, 지원할 예정입니다. 유치원이 휴업하더라도 재정 여건을 이유로 학부모들에게 원비 환불을 거부하지 않도록 유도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코로나십구의 긴급한 위기 상황에 신속히 대응하기 위해서 재해 재난예비비 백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침체된 지역 민생경제를 살리기 위해 천삼백오십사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우선 지역 건설업자 및 건설 일용 근로자 등에게 다소나마 도움이 되고자 학교 시설 내진 보강 구십팔억 원, 지역 교육 현안 수요 천이백삼십구억 원 등을 편성하였습니다. 이 비용이 조기에 집행되어 지역 경제 및 민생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성완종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지금 우리는 코로나십구 위기라는 가보지 않은 새로운 길을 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회 곳곳에서 혼란도 많고 집행부에서도 새로운 해법을 찾느라 조금은 일이 더디게 진행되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늘 그래왔듯이 이 위기를 극복할 새로운 방법을 찾아나갈 것입니다. 기회, 위기는 기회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경기도교육청도 이번 코로나십구로 인한 개학 연기 상황 속에서 조금 더 시스템을 정비하고 학생들을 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추가 경정 예산안이 확정되는 대로 의원님들의 고견에 따라 신속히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항 휴회 결의건을 상정합니다.